풀뿌리 K 전북 동서남북 순서입니다. 국내 유일의 종자산업 박람회인 국제종자박람회가 김제 민간육종연구단지에서 개막했습니다. 기후변화와 식량 부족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신품종들도 전시돼 국내외 바이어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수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핸드볼 공만한 크기에 재배기간은 짧은 대신 더위에는 강한 양배추. 망고수박이라는 별명처럼 속살은 노랗고 단맛이 일품인 미니 수박. 모두 국내에서 개발된 신품종 과채류들로 급변하는 기후와 1인 가구가 증가하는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등산수박도 해보고 복수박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 망고수박이 제일 맛있었어요. 진한 망고 맛이 났어요.
올해로 8번째 국내 유일의 종자 전문 산업박람회인 국제종자박람회가 김제에서 막을 열었습니다. 세계 각국으로 수출돼 24억 원의 높은 로열티를 받고 있는 효자 종자, 가시 없는 장미를 비롯해 혈당을 낮추는 고추잎과 이른바 다이어트 쌀 품종까지. 올해 박람회에는 국내 28개 종자 기업과 외국계 기업들이 78개 작물, 500개 이르는 역대 최다 신품종을 선보였습니다. 해외 바이어들도 잇따라 박람회장을 찾아 구매 절차를 상담하고 있습니다.
We are looking for some the open field varieties as the cabbage, broccoli, cauliflower, lettuce like that. And I think we found some companies for cooperation.
정부도 국내 종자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연구개발에 투자하는 등 더 많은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수출을 원스톱으로 할 수 있는 그 종자산업 혁신 클러스터, 이것을 구축하려고 합니다. 디지털 육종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반도 구축하고요. 그래서.
농업의 반도체로 불리는 종자, 기후변화와 농식품 소비 환경의 변화 속에 종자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육종 기술로 개발한 종자들이 전 세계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KBS News 이수진입니다.
네, 이번에는 올해 국제종자박람회 기대 효과와 종자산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김제시 기술보급과 이승종 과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국제종자박람회 올해로 8회째를 맞았습니다. 주제가 종자에서 시작되는 미래인데 올해 눈에 띄는 특징이 있습니까?
이제 2017년에 시작해서 올해 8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김제에서 개최되는 국제종자 박람회를 통해서 국내에서 생산되는 종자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고 종자 수출을 확대하는 효과를 지금까지 거두고 있었습니다. 금년에 개최되는 종자 박람회에는 특히 각 기업들이 우수 품종에 대한 시상을 정부에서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우수 품종상에 선정된 우수 품종 기업과 기관에 대한 시상, 그리고 거기에 수상했던 품종들을 전시하고 일반 기업들이 우수 품종을 전시했던 걸 이제 실내에 전시해서 일반 관광객들이 볼 수 있도록 하고, 야외에는 약 58개 작물에 대해서 약 497개 품종을 전시해서 해외 바이어 및 일반 관람객들이 보면서 우수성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일반인들, 특히 종자에 관심이 좀 떨어질 수 있는 어린이나 청소년들이 종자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종자를 이용한 팔찌 만들기나 강정 만들기, 친환경 화분 만들기, 고구마 수확 체험 등 프로그램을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해를 거듭할수록 참가 기업과 나오는 품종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떤 기업들이 참여했습니까?
네, 지금 91개 업체가 참여를 했는데요. 그중에 눈에 띄는 기업은 대한민국 우수 품종상에서 2023년에 굿모닝이라고 하는 백다다기 품종으로 대통령상을 수상하고, 금년에는 겨울왕국이라고 하는 배추 품종으로 국무총리상을 수상한 기업이 있고요.
네.
또 살리초라고 하는 품종을 육종한 기업이 있는데, 이 살리초는 고추 열매를 수확하는 것이 아니고 혈당 강화에 효과가 있는 고추 잎을 수확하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네.
또한 물고기를 기르면서 식물을 재배할 수 있는 아쿠아포닉스라고 하는 농법을 이용해서 가정용 아쿠아 플랜트를 생산하는 업체 등 해서 김제시 민간 육종 연구단지에 입주해 있는 12개 업체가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참여 기업이 다양해진 만큼 박람회가 성과를 교류하고 한편으론 수출 기회를 넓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보면 해외 바이어들이 바로 수출 계약까지 할 수 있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성과를 거뒀는데요. 그 성과에 대해서 좀 도표를 제가 한번
네.
해봤습니다.
네.
2017년에 국제종자박람회가 개최되었을 때는 36개사에 34억 정도의 수출 계약이 이루어졌는데 지난해인 2023년도에는 89개사가 참가를 하였고 그중에 76억 원의 매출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네. 2배 넘게 성장을 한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지금 계획이 목표가 약 80억 원의 수출 계약을 이루는 게 목표인데 해외 종자 기업과 그 전후방 기업의 한 85명의 해외 바이어들을 초청했고 이제 방문이 예정되어 있어서 충분히 80억 원의 그 수출 계약은 이루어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수출 규모가 커질수록 종자산업 분야에서의 지역 경쟁력도 커질 텐데요. 김제시에서도 종자산업 활성화 방안 고심 중일 것 같습니다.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네, 금년에도 기후 변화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기후 변화는 식량 위기로 이어질 수가 있고 식량 위기는 곧 국민들의 생존권 위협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세계 각국들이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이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김제시에는 전국 유일하게 민간 육종 연구단지가 조성되고 현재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전통적인 육종 방법으로는 경쟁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인공지능이나 첨단 기술을 그 종자 산업에 연계해서 종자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농림축산식품부, 전라북 전북특별자치도, 김제시가 함께 고민하고 그 조성을 계획하고 있는데 종자에 대한 연구, 생산, 그다음에 그 가공, 또 유통 등 어떤 그런 시설을 집적화하고 그 전후방 기업들을 한 군데 이제 같이 연계해서 하는 이 종자산업 클러스터를 민간 육종 연구단지가 있는 지역과 새만금 일원에 확장해서 김제시가 종자산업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산업의 중심지로서 지역 산업을 이끌고 또 나아가 대한민국이 글로벌 강국으로 도약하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 기대가 됩니다.
네, 이번 박람회가 지역 종자기업을 국내외에 알리는 걸 넘어 수출 확대에도 유의미한 성과를 거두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